서울문화재단에서 운영하는 6개의 창작공간, 이제 잘 알고 계시죠?
같이 협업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에 가서 같이 프로그램을 한다거나 오픈 스튜디오를 준비하면서 좀 친해지고 아쉽게 헤어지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작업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그 작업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은 굉장히 신나고 기쁜 일인 것 같아요.
뭐 무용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퍼포먼스를 하시는 작가님들하고 뭔가 협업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2023년 3월 30일, 드디어 6곳의 예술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금천예술공장에서 벌어진 첫 번째 모임. 서울 아트스페이스인 우리는 여기서 예술합니다. 같이 살펴볼까요? 행사의 시작을 알리는 멋진 공연, 서교예술실험센터에서 온 밴드 너드 커넥션입니다. 예술실험과 인디음악을 지원하는 서교답게 젊은 에너지를 불어넣어 주었는데요.
자, 우리는 여기서 예술합니다.
이어진 단체 사진 촬영까지 단번에 분위기를 up 시켜주었습니다. 이제 금천예술공장의 대표적인 공간 창고동에 들어왔는데요. 여기서 본격적으로 예술가들의 만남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 마주한 자리, 재단 운영진의 인사를 시작으로 예술가들의 다소 어색한 인사가 이어졌는데요. 서먹한 분위기도 잠시 공간과 사람, 재단과 여러 프로젝트 소개가 이어지며 현장의 공기는 점점 훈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중 장애 비장애 공동창작 프로젝트에 대한 안내가 특히 눈에 띄네요. 이어 라운드 테이블이 열렸는데요. 환경, 테크놀로지, 인간, 사회, 일상, 이야기. 총 6개의 주제별로 모인 예술가들의 자유롭고 열띤 대화가 오고 갔습니다. 정해진 주제는 대화의 시작일 뿐 규칙이나 경계는 될 수 없었는데요. 예술가들은 자신들만의 내용과 방법을 찾아 폭넓고 활발한 소통의 장을 빠르게 만들었습니다.
협업을 계속 하고 있는데도 어떻게 협업하는 게 좋은 건지 고민이 많았는데 다들 비슷하게 고민하고 계시고 협업하고 싶어 하시는 이유도 좀 비슷하신 것 같아서 얘기 나누는 게 즐거웠습니다.
제가 사실 글 쓰는 분들 말고 다른 예술하고 있는 분들을 만날 일이 거의 없었는데 다양한 장르에서 종사하고 계신 예술인들을 만나게 돼서 즐거웠습니다.
이 안에서 서로 영향을 받으면서 협업할 수 있는 환경을 구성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작업을 대하는 자세들이 뭔가 같으면서도 디테일한 부분들이 접근하는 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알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 서로 살아가는 방식이 비슷하면서도 그 작업을 대하는 자세가 좀 다르다는 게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조금은 무거울 수 있는 주제에서 벗어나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도 있었는데요. 장르와 공간에 구애받지 않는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앞으로 서울문화재단 예술가들의 창작과 협업에 더욱더 기대감을 갖게 하네요.
오늘 만난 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협업의 시작인 것 같아요. 우리가 좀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다른 장르의 예술 그 분야를 작가 대 작가로 만나가지고 이해할 수 있는 자리였던 것 같아요.
다양한 장르의 예술가들이 교류할 수 있는 장을 단시간 내에 되게 짜임새 있게 만들어주셔서 다른 장르의 예술가분들하고는 다양하게 얘기도 나눌 수 있었고 또 관심사도 서로 나눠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창작 공간에 있는 아티스트들이 모두 모이게 되었는데요. 항상 그들은 다른 장르의 작가분들, 예술가분들이 무엇 하고 있는지, 그들의 영감을 어디에서 얻고 있는지 이걸 궁금해 하신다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아, 그러면 이분들을 한번 모이게 해서 그 장을 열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하루 현장에서 예술가들은 서로를 만나 정보를 나누고 새로운 작업에 대한 가능성을 엿봤습니다. 이번 행사를 기획한 서울문화재단 역시 앞으로 더 다양하고 실질적인 지원을 위해 노력할 텐데요.
정말 각자 주파수는 각자 다르게 움직이다가 그것이 어느 순간에 갑자기 맞춰져서 조화를 이루고 그 조화로운 게 다시 하나의 주파수를 만들어 나가고 끊임없는 재생산의 과정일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저는 그 과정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앞으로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느슨한 관계이면서 그 관계를 통해서 다시 쫀쫀한 관계로 이어지고 선생님들의 작업에 항상 영감을 주는 그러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재단도 그리고 선생님들도 서로서로 응원하고 지원하면 좋겠습니다.
문화를 사랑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창작에 목마른 예술가 여러분, 서울문화재단을 주목해주세요.
서울 아트 스페이스 인!